요시토모 나라 포스터 가져왔습니다. 작품명은 Blankey입니다. 사전적인 의미보다는 무표정한 뉘앙스나 누군가의 애칭 혹은 감정을 쉽게 드러내지 않는 아이의 이름 정도로 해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미지를 보면 요시토모 나라의 작품에서는 흔치 않는 남자아이가 등장합니다. 솟아오른 헤어스타일은 마치 일본 만화 크로우즈의 주인공이나 오래전 화제가 되었던 악당 신창원을 연상케 하는 반항적인 느낌도 듭니다. 한마디로 조금은 불량스러워 보이는 아이지만 자세히 보면 어딘가 모르게 슬픔이 배어 있습니다. 눈에는 눈물이 고인 듯하고 무엇보다 기묘한 점은 아이의 하체가 물에 잠겨있는 듯한 연출이라는 점입니다. 이 작품이 2012년 무렵 발행되었다는 점과 그 전해인 2011년이 중요한데요. 2011년은 동일본 대지진이 있었다는 사실을 연결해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작가의 의도가 조금은 읽히기 시작합니다. 겉으로는 반항적으로 보였던 이 아이에게 사실 지금 가장 필요한 것은 따뜻한 위로와 안정, 그리고 보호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자세히 들여다보면 울음을 꾹 참고 있는 듯한 입술도 보이고요. 벌렁거리는 코의 묘사도 애처로움을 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가는 희망을 놓지 않습니다. 배경을 채운 따뜻한 파스텔 톤의 색감은 아이의 깊은 슬픔을 몽글몽글하게 감싸 안으며 포근한 위로를 건네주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얼핏 보면 강한 캐릭터 같지만 들여다볼수록 깊은 사연과 울림을 주는 작품이 되겠습니다. 포스터 사이즈는 36.4에 51.5이고요. 하단 텍스트 부분 커팅을 하면 36.4에 44 정도로 제작 가능하겠습니다. 포스터 오른쪽 하단에 적힌 NS야드는 요시토모 나라의 개인 미술관이고요. 거기에서 직접 발행되었음을 의미합니다. 프레임도 추천해드리면 그림의 온화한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는 내추럴 우드 프레임이 가장 어울릴 것 같고요. 깔끔하게 그림을 돋보이게 하려면 화이트 프레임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천천히 감상해보시라고 동영상 조금 더 넣었고요. 구독, 좋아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